안녕하세요, 달신사의 밤돌입니다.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인데 처음에 실수한 게 있습니다. 내 발에 편안한 러닝화보다는 디자인이 이쁜 러닝화를 샀는데 그게 마침 발볼이 좁은 걸 산 거예요. 한번 뛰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이쁜 쓰레기를 샀구나. 러닝화는 편한 게 최고입니다. 오늘은 와이드 사이즈 러닝화 중에 정말 편했던 러닝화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는 인기 모델을 발 사이즈에 맞게 출시되어서 발볼러에게는 너무 고마운 브랜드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러닝화 역시 뉴발란스의 대표 데일리 러닝화이면서 중립 쿠션화인 천팔십 브이 십이입니다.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스펙입니다. 포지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일리 러닝화고요. 중립 쿠션화입니다. 오프셋은 팔 밀리미터고요. midsole은 프레시폼 X입니다. 무게는 이백칠십 밀리미터, 투이 와이드 사이즈인 경우에 약 삼백 그램 정도 나가고요. 가격은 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먼저 쉐입은 바이킹 모양으로 뒤쪽도 살짝 올라가 있고 앞쪽도 살짝 올라가 있는 형태입니다. 발구름이 좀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뉴발란스 멀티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크게 하나는 작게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네요. midsole의 무늬는 그냥 멋이 아니고 하중이 고루 분산되게끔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어퍼는 니트로 되어 있어서 발등에 닿았을 때 편안하게 감싸주는 착화감을 제공합니다. 신발 혀도 적당한 쿠션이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밴드가 되어 있어 가지고 혀가 돌아가지 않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블랙 색상의 디자인도 깔끔해서 외출하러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뒷부분 플레어 형태로 되어 있어서 발을 넣고 빼기가 정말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midsole입니다. midsole은 이브이에이 소재인 프레시폼 X를 사용했습니다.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적당히 부드러운 정도의 쿠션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max 쿠션화 정도는 아닙니다. max 쿠션화라고 하면 인빈서블, 젤인버스, 뭐 매그니파이 등등이 있는데 뉴발란스에서는 모어 브이포가 있죠. 천팔십과 같은 프레시폼 타입이 두껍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max 쿠션화는 뒷창 stack height가 사십이 넘어가는 것들이 많은데 천팔십 버전 십이는 이십칠 밀리미터로 꽤 차이가 있죠. 보통 높이의 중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착화감입니다. 우선 발볼에 맞는 사이즈가 나온다는 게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또 어퍼가 하이포 니트로 되어 있어서 적당히 감싸고 그리고 toe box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밑창이 너무 단단하지 않고 작은 움직임을 허용하기 때문에 발이 더 편하며 발의 모든 근육과 관절들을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러닝으로 트레이닝하기에 괜찮은 러닝화라고 생각됩니다. 같은 이유로 워킹화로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힐 컵도 단단하고 적당한 패딩으로 발목을 잘 감싸줍니다. 특히 플레어 이 형태가 있어서 발을 넣고 빼기가 정말 편합니다. 그래서 손에 뭐 들고 있을 때나 아니면 급히 나가야 할 때 그냥 발을 넣으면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요즘 이거 신을 때마다 감탄하는 중이에요. 사이즈는 발볼에 맞게 D, 투이, 포이 모델이 다 나오니까 그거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 이거 생각외로 모르시는 분이 많아서 잠깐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D라고 적혀 있는 거는 보통 발볼을 뜻합니다. 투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약간 넓은 발볼을 뜻합니다. 와이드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포이, 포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엑스트라 와이드라고 해서 많이 넓음을 의미합니다. 여성분들은 B가 보통이고요. 그 다음에 D가 wide, 투이가 엑스트라 와이드입니다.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 남녀 사이즈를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이감이 살짝 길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올라가 있는 대신에 조금 길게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어, 발 길이에서 사이즈를 쟀을 때에는 반 정도 다운하시면 잘 맞겠습니다. 나에게 맞는 사이즈의 러닝화를 고를 때 간단하게 길이에 관한 팁을 드리자면, 이 손이 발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넣었을 때 이 발끝과 여기 신발 끝의 사이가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여유가 있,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오전과 오후의 발 크기가 다르고요. 그 다음에 달리고 나서의 발은 더 붓기 때문에 약간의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너무 딱 맞게 신게 되면 발이 부어올라서 여기 신발 끝에 자꾸 툭툭 닿아요. 그러면 발톱에 멍이 들고 발톱이 빠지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꽉 딱 맞게 신으면 안 됩니다. 요거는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여유를 두시고 발볼에 맞게 사이즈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outsole과 안정성입니다. outsole은 고무로 두껍게 되어 있어 가지고 접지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내마모성도 좋습니다. 넓은 지지면과 단단한 힐 컵, 그리고 너무 높지 않은 중창, 과회내를 막아주는 장치까지 처음 러닝을 시작하시는 분에게도 꽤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총평인데요. 데일리 러닝화이면서 중립 쿠션화로 적당한 쿠션과 자연스러운 발구름으로 간결한 착지와 안정적인 도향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칠 분에서 오 분 페이스로 십오 킬로미터 달리기에는 불편한 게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그 이상 뛸 때에는 이게 가벼운 러닝화는 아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안정화에서 쿠션화로 이동하시려는 분에게 추천드리며, 저도 회내가 있는데 저에게는 꽤 안정적인 중립 쿠션화 중에 하나였습니다. 맥스 쿠션화처럼 빵빵한 러닝화를 기대하시는 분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데일리 러닝화 치고 통기성은 보통 정도이며 노바블라스트 사, 젤린버스 이십육, 매그니파이 투, 인피니티 런 사, 그리고 보메로 십칠 보다는 통기성이 좋았습니다. 외출화와 러닝화를 겸용해도 좋아 보입니다. 출퇴근 전후로 이어서 운동하시는 분과 걸어서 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추천드리며 부모님 선물로도 괜찮아 보입니다. 천팔십 버전 십삼이 새로 나오면서 천팔십 버전 십이는 할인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가성비 러닝화로도 추천드립니다. 러닝을 시작하기 전에는 제 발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뛰기 시작하면서 제 발이 궁금해졌고 무게도 많이 나가는 편인데 제 발이 괜히 안쓰럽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엔 뛰고 나면 발 마사지도 해주고 근육도 잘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디자인이 아닌 착화감과 안정성이 러닝화를 고르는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기회가 되신다면 디자인보다는 내 발에 맞는 편한 러닝화가 있는지 한번 보시고 없다면 한번 신어보시길 권장합니다. 저도 러닝화를 판매하고 있지만 같은 러너로서 발에 맞는 러닝화를 찾았을 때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정말 내 발에 맞는 러닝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